자, 여러분 클로봇입니다. 클로봇이 오늘도 고점을 경신했습니다. 오늘도요 이렇게 29,450원까지 고점을 찍고 긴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고점에 혹시 들어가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클로봇이야 원래 워낙 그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물려있는 분들이 별로 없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기존에 여기서 이제 상한가 비슷한 여기 17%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었는데요. 이 양봉 끝에서 지금 여기서 저 위아래 변동성을 좀 키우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만, 과거에 어디서 들어가도 다 모두 수익 구간이고 사실은 이 가격 오늘 종가 위에서 잡으신 분들만 사실 물렸거든요. 요 위에서, 그러니까 여기 가격 위에서 들어가신 분들, 즉 이 가격이 얼마입니까? 대략적으로 26,650원이죠. 오늘 종가가. 이 가격 여기 26,600원 부분 위에서 들어가신 분들 외에는요, 과거에 어느 지점에서 들어가신 분들도 다 수익권이기 때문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그만큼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신고가 종목이 더 가는 겁니다. 더 너무 올라가서 무서운데 더 가요. 더 잡으려고 보면 너무 무서운데 더 가요. 그런데 또 더 더 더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해 나가는 게 바로 그런 모습이죠. 여러분, 주가가 주식이 이렇게 떨어질 때만 공포심이 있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도요, 너무 고점이라서 공포심을 느끼거든요. 사람의 심리가. 그래서 내가 잡으면 혹시라도 고점일까봐, 그래서 못 들어가고 뭐 그런 종목이긴 한데, 클로봇이요 오늘 프로그램 보시면요 13억 정도 매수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런데 이게 13억 정도 매수 별로 안 되는구나, 혹은 그래도 프로그램이 매수해서 다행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금액은요 자그마치 장 초반에요 프로그램이 어디서 떨어졌냐면 170억까지 프로그램이 올라갔다가 170억까지 프로그램이 순매수를 하다가 곧장 이렇게 팔아요. 그런데 장 끝날 때까지 매도세가 계속 이어져 가지고 170억이 13억이 된 겁니다. 이거 뭡니까? 너무한 거 아닙니까? 고점에서 그러면 얼마를 판 겁니까? 거의 160억 가까이 고점 부분에서 계속 하루 종일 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보라색이고 빨간색이 이제 프로그램인데, 프로그램이 더 많이 이렇게 팔면서 내려오니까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죠. 그래서 오늘의 윗꼬리의 주범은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클로봇 저랑 같이요. 어떤 뉴스가 있는 종목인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하면 좋을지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영상 혹은 물려 계시는 종목 투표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세요. 지금 댓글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링크 주소 누르시면요, 여기 폼 입력하는 폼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 물려 계시는 종목, 이런 종목 적어주시면요, 많이 나온 그 종목 제목별로 제가 취합해서 그런 종목들만 우선적으로 제가 영상 촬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 다 그런 영상이거든요. 사실 요청 주시는 분이 많으셔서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하루에 찍을 수 있는 양이 영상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투표에 참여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엄청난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특강 자료는요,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받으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특강 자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여러분 만약에 특강 자료가 없으신 분들은요, 앞으로 제가 남겨드리는 영상을 잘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만큼 제 영상의 핵심적인 부분을 특강 자료에 담아놨으니까요. 꼭 받으셔서 읽어보시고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다면 제가 장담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주식 실력이 엄청나게 올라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지금 로봇주에 러브콜을 보냈는데 클로봇에 특히 지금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요, 최근에 삼성전자하고 현대자동차 그룹이 협력 파트너로 나서면서 시장의 기대를 키우고 있죠. 삼성전자는요, 생활가전과 연계한 서비스 로봇 기술, 현대차는요, 자율주행 및 모빌리티 플랫폼과의 융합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요, 단순 연구 협력을 넘어서 실증 현장에 투입 가능한 수준으로 기술을 끌어올리고 있죠. 자, 그래서요, 이 현대차 그룹은 자체 플랫폼 제로원을 통해서 클로봇을 지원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레인보우로보틱스와 지분 확대와 함께 클로봇과 협력 시너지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클로봇은요, 산업통상자원부와 함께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이 주도하는 K 휴머노이드 연합의 신규 멤버로 참여를 했죠. 이를 통해서 서비스형 휴머노이드 로봇 플랫폼 고도화에 속도를 내고 있고요. 병원이나 물류센터, 스마트팩토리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이 실증 경험을 기반으로요, 상용화 가능성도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클로봇이 보유한 로봇 플랫폼 이 기술력이 대기업들의 주목을 받은 그런 핵심 요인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클로봇 꼭 집중해야겠죠. 기술적 분석으로 이 차트를 좀 분석을 해보면 고점 부분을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서 돌파를 했죠. 이 부분 22,800원 부분에서 여기서 이제 고점에서 이렇게 돌파가 나온 그런 차트이고요. 사실 그 아래에 보면요, 요런 여기까지도 사실 이렇게 좀 박스권으로 이렇게 갇혀 있던 그런 종목입니다. 어디까지요? 대략적으로 뭐 이런 가격까지요. 이런 가격까지 박스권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이어가다가 드디어 8월달, 9월달에 박스권 상단을 넘어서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상단까지 혹시라도 조정을 받으면 이 상단 밑으로는 이제 안 들어오고 이 상단 박스권 상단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런 모습이 여기 나왔죠. 한번 여기 돌파하고 이렇게 지지받고 지금 올라가고 있고, 여기는 이제 고점 횡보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요, RSI 지표가 아주 유용하게 활용이 될 겁니다. 이 RSI 지표는요, 여기 하단에 제일 보시면요, 이런 부분을 의미합니다. 과매도 구간이었죠. RSI 지표 30, 수치 30 이하를 과매도라고 하는데요. 과매도 구간에서 진입을 했다면 엄청나게 수익을 안겨주는 그런 종목입니다. 클로봇은 지금까지 과매도 구간이 딱 두 번이 있었어요. 2024년 12월 달에 여기 부분하고요. 그리고요, 2025년 8월 달에 이 부분입니다. 야, 여기서 꼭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과매도 구간이었는데요. 여기서부터 이 과매도 구간을 벗어나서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리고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이 점선이 있는데요. 이거 뭡니까? Envelope 상단선입니다. 이 envelope 상단선 같은 경우는 급등하는 종목이 상단선에서 반등도 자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여기서 이제 여기 17% 오른 그 고가 부분에서 여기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지지라인을 벗어나면 조금 투매가 나올 수는 있어 보이는데요. 아직까지는 탄탄하게 지켜주고 있는 고점 반등 자리가 되겠죠. 이 자리는 envelope 상단 자리이기도 하면서 25,700 이런 가격에서 여러분들 고점 반등 노려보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런 가격에서 진입을 노리실 때는요, 고점이기 때문에 항상 여기 이 가격을 벗어나면 아마 손절 라인을 잡고 그렇게 대응하시는 것도 안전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런 부분이요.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강의 자료 중에서 여기 5강 한번 펼쳐보시면요. 여기에 제가 방금 설명드린 RSI 지표 어떻게 활용하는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어떤 지표 HTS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설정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지표가 하단에 추가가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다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 9강을 한번 열어보시면요. 여기 지금 방금 설명드린 envelope 지표에 대해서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어떻게 이용하실 것인지 제가 설명을 자세하게 드렸으니까요. 이거 꼭 받으셔서 저랑 같이 앞으로 공부해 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USB 메모리에다가 담아서 드리니까요. 한 분 한 분 정성껏 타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런 가격 누가 지켜봅니까? 제가 지켜보면서 도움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클로봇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저랑 소통하실 수 있어요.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상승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클로봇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클로봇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